실장님, 이번 달에는 월간 견적 안 해요?
이 주 있다가 이게 이월달 견적을 또, 또 뽑아야 되거든. 반좀 지났으니까 반간 견적 막 이런 거 어때? 맛만 보는 맛간 견적?
견적도 맛볼라 그러나? 요? <laughs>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십칠 년째 컴파니 인생을 하고 있는 고싱형입니다. 월간 견적, 저희 채널에서 좀 그래도 view가 잘 나오는 고정 컨텐츠인데, 이번 달 초에 장사의 신 엔당 엔비디아에서 사공칠공 티아이가 나왔고, 작년에 싸둔 에이엠 파이브의 큰 똥을 치운다고 노넥스 에이엠디가 또 나왔고, 그 똥을 치우고 있는데 제대로 짓밟는다고 인텔 론케이가 나왔다 이 말이죠. 아주 정신없는 일월 초를 보내느라 월간 견적을 못했는데 지금 시점에서 뽑아보자니 부품들이 초기 가격들은 원래 시장 눈치를 보느라고 이유 없이 떨어지고 올라가고 막 또 그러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 때 먹는 명약처럼 이번 영상만 보면 전반적인 컴퓨터 동향과 견적을 파헤치면서 초보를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맛간 견적, 맛이 같다는 게 아니라 어, 맛견적, 맛을 본다고, 구미상공 같은. 아. 자, 이제 용도에 해당되는 얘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컴퓨터라는 게 빠른 분들은 이, 삼 년에 한 대, 대한민국의 절반 이상은 오 년 이상 어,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나름 투표를 해서 이런 결과를 얻어서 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무용은 진짜 내가 업무만 봐야 되나, 유튜브는 진짜 보면 안 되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사무용은 컴퓨터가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요즘 인터넷 창이 안 열리고 유튜브 못 보고 뭐 엑셀이 안 되고 존재하지가 않잖아요. 자, 컨디션만 좀 약간 정상적이라면 된단 말이죠. 컴퓨터에서 속도랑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이 바로 씨피유인데, 이 속도를 잘 유지하게 해주는 역할은 메인보드, 마더보드라고 하죠. 씨피유가 아빠라면 이건 약간 엄마 같은 느낌. 아니 아니 가족 건들면 안 돼. 뭐 여튼 이 메인보드로 저기 가장 낮은 씨피유부터 아이 쓰리까지 큰 성능 저하 없이 사용이 가능하단 말이죠. 그리고 나머지 부품들의 옵션은 다 똑같이 들어가게 되는데, 제일 낮은 씨피유와 어, 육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 육만 원 차이로 오 년을 쓴다 했을 때 굉장히 이 느낌이 굉장히 작은 느낌입니다. 최소로 작게 되는 거죠. 전 그리고 사실 이제 아이 파이브도 괜찮다고 봅니다. 하드하게 씨피유를 사용할 게 아니라면 요 똑같은 옵션에 씨피유만 아이 파이브로 딱 바꿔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 사서 오 년 정도 쓰시는 거라면 추후에 어떻게 활용하게 될지 이게 잘 모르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가격적으로 이게 조금 옳지 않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나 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사양이 필요한 게 아니라 컴퓨터가 필요하다 이거지. 진짜 사무만 보시면 에스에스디는 낮은 것 같습니다. 얼마나 쓴다고? 오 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 자체를 몇 분 전서부터 계속 이걸 보고 계셨다. 이미 포맷 같은 거는 당연히 못 하실 거라고 어, 그냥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오백으로 일단 넣으십시오. 이게 나중에 모자라게 되면 이 프로그램도 못 옮기고 뭐 바꾸려 그러면 괜히 이게 굉장히 머리가 아프거든요. 가정용이라고 하는 명목으로 판매가 되게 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딱히 아까 사무용이랑 다르진 않거든요. 근데 위치만 바뀐 거예요. 사무실에 있냐 아니면 집에 있냐, 한 명이 주로 쓰냐 여러 명이 같이 쓰냐, 이 포지션 정도 된다 그러면 초등학생 정도의 자녀분이 있는 어, 그런 가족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어, 클래식한 그런 게임들은 약간 잘 굴러가 줘야 될 것 같고, 아까 견적은 내장 그래픽의 느낌이 화면 표시기의 느낌인데 지금 여기 에이엠디라는 씨피유가 들어갈 겁니다. 뭐가 다르냐? 깊이 이야기하면 굉장히 길어지는데 엘지, 삼성 마크가 달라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치가 거실이라고 상상하고 뽑은 겁니다. 흰 벽지에 우드톤 안 들어간 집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 보여드리면 싫어하는 우리 엄마들 거의 못 봤어요. 거의 다 오케이예요. 여기는 그냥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 하드도 될 수 있으면 웬만해서 넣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애들 커가면서 여태까지 찍은 동영상이랑 사진이랑 이런 거 겁내 많고, 그리고 온 가족이 다 써야 되는 거다 보니까 하드는 일 테라랑 이 테라랑 만 원 차이. 뭐 넣어라? 이 테라. 여기서 애가 조금 더 크면 중고등학생, 대학생, 머스마들이 있다 그러면 이 백만 원짜리 컴퓨터 하나 정도는 가정에 있어야 된다. 혹은 게임 좀 하는 성인분들이라면 대한민국 칠십 퍼센트 이상의 모니터의 해상도는 뭐다? 바로 풀에이치디입니다. 이게 사실 가장 많이 판매되고 가장 선호하는 컴퓨터 가격대입니다. 아까 사무용이랑 바뀐 건 그래픽카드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정도의 차이고, 사무보다는 좀 더 장기적으로 높아지는 CPU 점유율 때문에 메인보드의 역할에 전원부가 조금 더 혹사를 당하게 되고요. 메인보드를 약간만 강화를 시켜주면 좋습니다. 아까 사무용이랑 가정용이랑 다른 건 그래픽카드죠. 쓰리디 가속기가 필요합니다. 게임의 원천은 그래픽카드이기도 하고요. 게임은 칠십 퍼센트가 그래픽카드가 사용하기 때문에 게임 측면에서만 보면 가장 가성비가 좋은 친구는 바로 에이엠디. 백만 원짜리로 삼 년에서 한 오 년 대충 어, 고장날 때까지 쓰시는 거죠. 판매 또 한두 번 해주고 하면 컴퓨터 그냥 주는 대로만 사용하는 분이시라면 타협하기 가장 무난한 컴퓨터라는 게 장기적으로 사용하시게 되면 백그라운드 프로그램을 나도 모르게 설치하게 되는 상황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프로그램들이 이것저것 쌓이면서 이후에는 좀 처음 살 때랑 뭔가 달라지는 느낌, 백그라운드 프로그램이라고 말해주는데 주로 사용하게 되는 프로그램이 아닌 켜있는 거, 윈도우 오른쪽 아래 시계 옆에 보시면 위로 꺽쇠 있잖아요. 그거 누르면 나도 모르게 켜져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제 multi-core가 플러스 플러스 하게 되면 좀 더 좋거든요. 혹은 함께 작업도 약간은 겸비한다. 어도비 계열 혹은 도면 작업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둘의 가격 차이는 십만 원 정도 나는데 게이밍에서 일 퍼센트, 멀티 작업에서 십오 퍼센트, 싱글에서 어, 열여덟 퍼센트 <laughs> 차이가 있으니까 투자할 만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케이스는 취향껏 전면부 메쉬 정도면 어떤 걸 사용하셔도 괜찮고 가격선 한 삼, 사만 원 선에서 선택하시면 나머지는 크게 바꾸실 게 없습니다. 혹은 좀 더 좋은 컴퓨터를 쓰고 싶다. 삼공육공 티아이에다가 플러스 파워 칠백 와트만 딱 어, 이렇게 갈아타면 이 풀에이치디에서는 아주 끝입니다. 끝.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당 사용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현 시점에서 가장 가성비가 괜찮아 보이는 사공칠공 티아이에다가 플러스 칠천육백 사용하시면 가장 좋고요. 작업을 조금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를 쓰셔도 굉장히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백만 원대랑 비슷하긴 합니다. 게이밍 사 퍼센트, 싱글 구 퍼센트, 그리고 멀티 사십이 퍼센트. 가격은 삼십이 기가 기준으로 딱 십칠만 원 차이 납니다. 이백만 원대니까 한 구 퍼센트 정도 차이가 되겠네요.
한 이십 퍼센트 차이 나는데 가격대는 구 퍼센트면 올라가는 게 맞는 거고. 뭐 여튼 어, 취향껏 작업을 겸비한다 하면 만 삼천육백 케이, 게임만 한다 하면 어, 칠천육백, 어, 견적 이렇게 두 개 딱 하시면 가격이 이백 안쪽으로 끊을 줄 알았는데 좀 더 나오긴 합니다. 사무 가정용 게임용 풀에이치디 큐에이치 정도, 어, 오늘 요 정도만 살짝 어, 간을 봤습니다. 혹시 작업용 요청이 따로 있으시면 작업별로 한번 나눠볼 테니까 엑셀이랑 포토샵이랑 또 일러스트 또 다르고요. 쓰리디 작업용 있고 뭐 영상 편집 뭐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나의 용도를 조금 쭉 써주시면 영상이 필요하실 것 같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일, 어, 난 부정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표현을 해주시면 제작에 한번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아, 다들 이거 명절 전후로 보실 거니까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 블루 스크린 안 뜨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형이었고요. 구독은 홀수, 좋아요는 필수, 알림 설정은 박수 치면서 진짜 이거 맨날 이렇게 멘트만 치니까 아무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거 누르면 시커매진단 말이야. 종이 없어요? 아직 구독도 안 했네. 때려쳐 때려쳐. 어.